네, 감사합니다. 에르맹스 상사 채 에스파사노 대리입니다.
채대리 나 박과장이야.
네, 과장님.
루이비통 상사 김센조가 이번에 최상급 고래를 확보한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오늘 울산으로 간다고 하니 어느 거래처로 가는지 확인해봐.
네, 박 과장님, 지금 바로 수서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루이비통 상사 김센조자 산호대리입니다.
야, 김대리님아, 에스알티 특실로 예매하셨어요?
아, 예, 과장님 특실 한번 타보고 싶어서요.
김센조 대리님아, 나도 일반실 타고 다녀.
아, 차액은 제 돈으로 결제하겠습니다.
그래? 그건 그렇고 이번 업무는 사장님 특별지시니까 특별히 신경 써야 해.
아, 그래서 제가 특실을.
야,
아, 네네네.
최상급 고래 아니면 거래 안 한다고 해, 알았지?
네, 저만 믿어주세요.
돌아오는 길에 아기고래도 사오고.
아니, 아기를 어떡해.
야, 아기고래는 울산 명물 초콜릿이잖아.
안 돼.
김대리 간 김에 울산 여행 베스트 리스트도 준비하고.
어, 과장님 지금 물속을 지나가서 잘 안 들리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또. 안녕하세요. 여기가 고래마을 맞나요?
네, 여기가 고래마을입니다.
최상급 고래를 찾으러 왔는데 어디 가면 찾을 수 있을까요?
최상급 고래는 이미 에르맹스 상사에서 계약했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어떡하지?
에르맹스 상사에서 나오신 분이 고래빵집에 있다고 하니 한번 가보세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저 혹시 에르맹스 상사에서 나오신 분인가요?
네, 제가 에르맹스 상사에서 나온 채 에스따사노 대리입니다.
아, 저는 루이비통 상사에서 온 김센조짜 산호대리입니다. 최상급 고래에 대해 대화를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그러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좋은 가격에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같이 할까요?
네.
뭐 드실래요?
저는 짜장면요.
사장님, 여기 옛날 도시락 하나 짜장면 하나 주세요. 아, 참, 여기 아기 고래 초콜릿도 있나요?
초콜릿은 없습니다.
고래빵 포장해주세요. 울산 여행 추천 좀 해주세요.
잠시 자리를 이동할까요?
그래요.
울산 여행 명소를 소개하겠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과 십리대숲, 천년을 건너는 대왕암공원은 금빛 신불산, 억새평원, 일출이 아름다운 간절곶 일출, 그리고 이곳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이 울산 명소입니다.
우리 울산 여행 같이 갈래?
여기가 울산의 명소 hot place 태화강 국가정원 십리대숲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 말입니까?
아, 네, 아니, 십리대 숲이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잊지 못할 울산 여행이 될 것 같네요.
아니, 채에스빠사노님.
허, 김센조짜 산호님?
아니, 숙소가 여기였어요.
아, 네. 내일 일출 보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
아, 저야 좋지요.
야, 박 과장님아, 반말 좀 하지 마.
야, 박 과장님아, 내가 너 비서냐? 아기고래 너가 먹고 싶은 거 다 안다.
박 과장님 임무 수행 마치고 수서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 잘했어. 다음 임무는 부산이다.
부산이요? 에스알티와 함께하는 안전한 열차 여행. 마스크 착용하기. 손 소독 및 손 씻기. 열차 내 음식물 섭취 자제하기. 사회적 거리두기. 본 촬영은 코로나 십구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진행되었습니다.